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uh, twenty-second of February twenty twenty-two, uh, Tuesday, now one fifty-five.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WeMade, WeMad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있는데요. 위메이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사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십만 구백 원이고 지금 구만 원서부터 이십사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박스권 최하단에 가깝게 있고요. 어, 삼조 삼천육백이십이억, 외국인 지분 육 점 오팔 퍼센트고요. 위메이드가 그동안 많이 올라서, 어, 굉장히 조정을 좀 심하게 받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러 가지 조금 악재도 있었고요. 음, 첫 번째는, 어, 그 애널리스트들이 플랫폼으로서의 위메이드의 가치는 인정을 한다. 위믹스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매상이, 아, 매출이 이천이십일 년보다 한 삼십 퍼센트 늘어난 칠천삼백이십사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한 오십 퍼센트 늘어난 천육백십오억 정도로 예상을 해서 꾸준한 실적 개선은, 어, 계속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어, 다만 조정은 조금 더 길게 이어질 거라고 봤고, 어, 한 앞으로 두 달 동안에 한, 음, 아, 박스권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하여튼 위로 많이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한 십, 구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사이 정도에 갇혀 있을 것 같고, 한 유월 달은 지나야 본격적인 모멘텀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어, 엠엠오알피지 모바일 게임의 대표적인 회사잖아요, 이 위메이드가. 그래서 아마 음, 지금 올해 안에 한 백 개 정도 onboarding을 시킬 수 있을 거라고 위믹스 플랫폼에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관리부동산 투자 회사에, 에, 백오십 원 현금 출자를 해서 삼십 퍼센트 지분 정도를 윅스, 어, 했다, 음, 어, 확보했다고 하는데, 위믹스 생태계를 위해서, 위믹스 생태계가 되면 아마 오피스 공간이 많이 필요할 수 있어서 오피스 공간 확보 차원에서 그렇게 투자를 했다고 해요. 하여튼 위메이드가 미래를 위해서 차근차근 투자는 좀 잘해 나가고 있기는 한데, 에, 문제는 위믹스 코인을 너무 이용해서 자금 조달을 하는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 이 길이 아무도 안 가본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에, 좀 불확실성이 있을 수밖에는 없죠. 아직도 아무, 아무도 안 가본 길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런 부-, 음, 그런 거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있습니다. 그 최근에 이제, 음, 그 연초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는데요. 장현국 대표는 어, 주가는 현재 어떻게 기업 차원에서는 좀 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어, 물론 매출이 아직까지 크진 않지만 매출이나, 어, 그 트래픽 증가수를 보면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기 때문에 이 그 아직 매출은 작지만 트렌드가 중요하다. 트렌드가 계속 상향하는 트세-, 트렌드이기 때문에 위메이드하고 위믹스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리고 이제 위믹스 문제가 코인 문제가 좀 많이 돼서 이 퍼센트 정도 소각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 주에서 이 주 내에 위믹스 코인을 좀 소각을 하겠다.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토론방에서 보니까 위메이드 상남자 주식이다. 정말 상남자 주식이죠. 정말 음, 위아래로 크게 변동성이 있게 움직이는데, 에, 저는 여전히 중기적 시간으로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다만, 에, 작년에 대비해서 네 배 올라서 이제 두 배 정도 떨어져서 전체 네 배 오른 거에 반은 반납을 했는데, 에, 지금 가격도 아직까지는 매력적인 가격대고, 물론 뭐 팔, 구만 원 정도까지 더 밀릴 수는 있지만 그 이하로 잘 밀리지는 않을 것이다. 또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많이 들어온 부분이 그런 부분을 어, 좀 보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긍정적인 시각을 바라보시고, 어찌됐든 단기적으로는 많이 오르지는 못할 것 같으니까 어, 그런 점은 좀 감안을 해서 조금 호흡을 위믹스는 조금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자, 집이 언제나 이긴다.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제 북조선의 상환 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혹시라도 한국이 통일되면 이 채무를 승계 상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는 세계 최악의 불량채권 북조선 국채도 이 낮은 확률에 대박을 노리고 국제금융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긴 하다. 한국이 뒤집었을 불량채무 상환 의무 부분은 통일 쪽박론의, 쪽박론의 또 다른 근거다. 이런 얘기. 자, 어쨌든 전쟁 때문에 많이 흔들리고 있고, 전쟁 소식이 끝나도 또, 어, 금리 때문에 많이 흔들릴 부분들이 있고, 외부 연, 어, 변, 외부 환경에 따라서 주가가 흔들릴 부분이 되게 많은데, 어찌됐든 내재 가치를 잘 살피면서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 조금 쉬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실적이 좋거나 이런 종목들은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로 담아가는 것도 유, 어, 유효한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